프랑스 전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건 썩은 생선 아닌가요? 이 냄새는 도대체 뭔가요? 암모니아 냄새가 진동하는데 이걸 정말 먹는다고요? 잠깐만요. 그런 끔찍한 걸 한국 사람들은 최고급 음식이라고 부른다고요? 파리 최고급 레스토랑의 미슐랭 삼 스타 셰프들이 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코를 막고 뒤로 물러서게 만드는 그 강렬한 냄새의 음식을 한국인들은 왜 눈물을 흘리며 그리워하는 걸까요? 전라도 사람들이 목숨처럼 여기는 그 신비로운 음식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처음 그 냄새를 맡았을 때 저는 정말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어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제가 거의 비명에 가까운 소리로 외쳤을 때 옆에 있던 한국인 가이드 민수 씨는 오히려 행복한 표정을 지었어요. 아, 홍어네요. 정말 좋은 걸 보시는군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맛있다고요? 저는 그 순간 정말 믿을 수 없었어요. 코를 찌르는 강렬한 암모니아 냄새가 주방 전체를 가득 메우고 있었거든요. 마치 화학 실험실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었죠. 그런데 식당 안에 있는 한국 사람들은 모두 행복한 표정으로 그 음식을 먹고 있었어요. 이거 정말 먹는 거예요? 독성은 없나요? 저는 민수 씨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프랑스에서 십오 년간 요리를 해왔지만 이런 강렬한 냄새의 음식은 처음이었거든요. 제 소개를 먼저 해야겠네요. 저는 앙투안 르페브르, 올해 마흔두 살이고 파리 십육 구에 있는 레스토랑 르자르댕 세크레의 헤드 셰프예요. 이 년 전에 미슐랭 투스타를 받았고 프랑스 요리계에서는 나름 인정받는 셰프라고 자부하고 있어요. 특히 전통 프랑스 요리에 현대적 감각을 접목시키는 것으로 유명하죠. 파리의 유명한 미식 잡지에서 떠오르는 스타 셰프라고 소개되기도 했어요. 파리 르 코르동 블루를 졸업한 후 십오 년간 여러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경험을 쌓았어요. 알랭 뒤카스 밑에서 삼 년, 조엘 로부숑의 키친에서도 이 년간 일했죠. 그 후 오 년 전에 제 레스토랑을 열었는데 지금은 파리에서 예약하기 가장 어려운 레스토랑 중 하나가 되었어요. 제 요리 철학은 완벽함이었어요. 모든 재료는 최상급이어야 하고 모든 조리 과정은 정확해야 하며 플레이팅은 예술 작품처럼 아름다워야 한다고 믿었거든요. 특히 냄새는 우아하고 세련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프랑스 요리의 기본이니까요. 그런 제가 한국에 오게 된 건 완전히 우연이었어요. 작년 여름 파리에서 열린 국제요리 심포지엄에서 한국의 유명한 셰프 박현우님을 만났어요. 그분은 서울에서 미슐랭 쓰리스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셰프였죠. 앙투안, 한국 음식을 제대로 아세요? 박 셰프님이 물었을 때 저는 솔직히 대답했어요. 김치 정도는 알지만 그게 전부예요. 솔직히 한국 음식은 너무 자극적이라는 선입견이 있어요. 그때 박 셰프님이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럼 한국에 한번 오세요. 정말 놀라운 발효 음식들이 있어요.
특히 전라도에는 프랑스 치즈 못지않은 발효의 예술이 있답니다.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깊은 맛의 세계가 있을지도 모르죠. 발효의 예술이라는 표현이 제 호기심을 강하게 자극했어요. 프랑스 요리에서 치즈와 와인의 발효 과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저로서는 다른 나라의 발효 문화가 어떤 것인지 정말 궁금했거든요. 더군다나 프랑스보다 더 깊다니 과연 어떤 음식일까요? 그래서 올해 봄 레스토랑 휴무 기간을 이용해 한국에 왔어요. 서울에서 며칠 머문 후 박 셰프님의 강력한 추천으로 전라도 목포로 향했죠. 목포에 가시면 정말 특별한 음식을 만나실 거예요. 아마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걸요? 박 셰프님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과연 어떤 음식일까? 프랑스 요리와는 어떻게 다를까 하면서요. 인생이 바뀐다니 그런 음식이 정말 있을까 싶었죠. 목포역에서 택시를 타고 도착한 곳은 골목 안쪽에 있는 작은 전통 식당이었어요. 할매집이라는 소박한 간판이 걸려 있었죠. 그리고 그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저는 지금까지 경험해 본 적 없는 강렬한 냄새와 마주했어요. 그것이 바로 홍어와의 첫 만남이었죠. 이게 정말 음식인가요? 저는 거의 울 것 같은 표정으로 민수 씨를 바라봤어요. 그 순간 식당 안에 있던 모든 한국 사람들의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죠. 그들의 표정은 정말 이해할 수 없다는 듯 했어요. 어? 외국인이 홍어를 모르나? 아이고, 이 좋은 걸 몰라? 할머니들이 전라도 사투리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민수 씨가 번역해주니 그들은 오히려 제가 홍어를 모르는 것을 신기해하고 있었던 거예요. 셰프님, 이거 정말 최고급 음식이에요. 특히 여기 목포 홍어는 전국에서 최고로 유명해요. 민수 씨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더욱 혼란스러웠어요. 최고급 음식이라고요? 이 냄새가 나는 게요? 프랑스에서 십오 년간 요리를 해오면서 세계 각국의 다양한 음식을 접해봤지만 이런 강렬한 암모니아 냄새가 나는 음식을 최고급이라고 부르는 문화는 처음이었어요. 죄송하지만 이게 정말 안전한 음식인가요? 냄새가. 제가 말을 잇지 못하자 식당 할머니가 웃으시며 다가오셨어요. 아이고, 이 프랑스 사람아. 홍어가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네. 이거 몸에 정말 좋아. 특히 남자들한테 기운도 나고. 할머니의 말을 들은 다른 손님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했어요. 맞아, 맞아. 홍어만큼 좋은 게 어디 있어. 우리 아들도 프랑스 살 때 홍어 그리워서 죽는 줄 알았어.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요. 이 사람들이 정말 진심으로 이 냄새나는 음식을 좋아하는 건가요? 아니면 저를 놀리는 건가요? 그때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육십 대 정도의 신사분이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 젊은이, 프랑스에서 왔다고? 프랑스도 치즈 냄새 독하잖아.
그거랑 비슷해. 네. 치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프랑스 치즈와 이 홍어를 비교한다고요? 치즈는 전혀 다르죠. 치즈는 우아하고 세련된 향이. 제가 말하다가 멈췄어요. 그 신사분의 표정에서 너 참 웃기는 애구나 하는 기색이 역력했거든요. 우아하고 세련됐다고? 처음 치즈 먹어본 사람도 그렇게 말할까? 그 말에 저는 할 말이 없었어요. 사실 프랑스 치즈 중에도 로크포르 같은 건 외국인들이 처음 맛보면 기겁을 하거든요. 하지만 그건 다르잖아요. 그건 정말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고급 음식이고. 제가 머릿속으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식당 할머니가 홍어 한 접시를 가져오셨어요. 자, 이것 좀 봐. 우리 홍어가 얼마나 예쁜지. 접시 위에는 얇게 썬 회색빛 생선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어요. 솔직히 보기에는 나쁘지 않았지만 냄새는 여전히 강렬했어요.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건가요? 저는 호기심 반, 두려움 반으로 물었어요. 홍어를 짚으로 싸서 땅에 묻어두는 거야. 그럼 자연 발효가 되지. 땅에 묻어둔다고요? 저는 더욱 놀랐어요. 프랑스의 정교한 발효 과정과는 너무나 다른 방식이었거든요. 그럼 얼마나 묻어두는 건가요? 보통 한 달 정도. 계절에 따라 다르지만 한 달 동안 땅에 묻어둔다니. 저는 정말 이해할 수 없었어요. 프랑스에서는 모든 발효 과정이 엄격하게 온도와 습도가 관리되는 환경에서 이루어지는데 땅에 묻어둔다니요. 그럼 위생적으로는 괜찮은 건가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할머니는 웃으시며 대답하셨어요. 아이고, 이게 얼마나 깨끗한 건지 모르네. 자연이 알아서 다 해주는 거야. 나쁜 균은 다 죽고 좋은 균만 남아. 자연이 알아서 해준다고요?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현대 과학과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프랑스 요리와는 완전히 정반대의 철학이었거든요. 그때 한 할아버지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셨어요. 젊은이, 이 홍어 만드는 거 보통 일이 아니야. 우선 홍어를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말이지. 홍어는 아무 때나 잡는 게 아니거든. 바다 수온이 딱 맞을 때, 그것도 달이 차오를 때 잡아야 제맛이 나. 달이 차오를 때요? 그래, 홍어가 그때 가장 살이 차고 기름이 적당히 배어 있어. 그리고 잡은 홍어를 바로 발효시키는 게 아니라 하루 정도 꾸덕꾸덕하게 말려야 해. 저는 점점 놀라고 있었어요. 이게 단순히 생선을 땅에 묻어두는 게 아니라 나름의 정교한 과정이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 다음에는 좋은 짚을 골라야 해. 아무 짚이나 되는 게 아니야. 깨끗한 볏짚으로 홍어를 꼼꼼히 싸는데 이것도 기술이야. 너무 헐겁게 싸면 제대로 발효가 안 되고 너무 꽉 싸면 썩어버려. 할아버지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프랑스의 치즈 제작 과정이 떠올랐어요. 정말 비슷한 점이 많았거든요. 온도, 습도, 시간 모든 것이 정확해야 하는. 그리고 땅에 묻는 것도 아무 곳이나 되는 게 아니야. 물이 잘 빠지면서도 습도가 적당히 유지되는 곳을 찾아야 해.
우리 집은 삼 대째 같은 자리에 홍어를 묻고 있어. 삼 대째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럼 할아버지 할아버지부터 시작해서 백 년 가까이 같은 방식으로 홍어를 만들어 왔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그 비법이 대대로 전해져 내려오는 건가요? 물론이지. 홍어 발효는 하루아침에 배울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아버지한테 배우는데 십 년이 걸렸어. 언제 묻고 언제 꺼내고 날씨에 따라 어떻게 조절하는지. 모든 게 경험이야. 십 년이라고요? 저는 할 말이 없었어요. 프랑스에서 치즈 마스터가 되는데도 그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때 민수 씨가 제 표정을 보고 설명해 줬어요. 셰프님, 홍어는 전라도 사람들에게 정말 특별한 음식이에요. 특히 목포에서는 홍어 없으면 제대로 된 술자리가 안 된다고 할 정도예요. 그렇게 중요한 음식인가요? 네, 그리고 홍어는 예전에 임금님 수라상에도 올랐던 음식이라고 해요. 조선시대부터 최고급 음식으로 여겨졌다고 하니까요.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음식이라고요? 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어요. 그럼 이게 정말 고급 음식인 건가요? 식당 할머니가 다시 말씀해 주셨어요. 옛날에는 홍어를 서울까지 가져가려면 몇 날 며칠을 걸어야 했어. 그런데도 양반들이 홍어를 먹겠다고 목포까지 직접 오기도 했대. 그만큼 귀한 음식이었지. 그런 역사가 있었다니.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어요. 그렇다면 제가 지금 거부하고 있는 이 음식이 실제로는 수백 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진 귀한 음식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여전히 그 냄새는 정말 견딜 수 없었어요. 혹시 냄새가 덜한 홍어는 없나요? 제가 물었을 때 식당 안에 모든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냄새가 덜하면 그게 홍어가 아니지. 홍어는 냄새가 나야 제맛이야. 그들의 반응을 보며 저는 더욱 혼란스러웠어요. 냄새가 나야 제맛이라니. 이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문화였어요. 그때 한 할아버지가 제게 다가와서 말씀하셨어요. 젊은이, 너희 프랑스 사람들도 달팽이 먹잖아. 그것도 처음엔 징그럽다고 했을 텐데. 달팽이. 에스카르고 말씀이시는군요. 하지만 그건 에스카르고는 버터와 마늘, 파슬리로 요리해서 아름다운 맛이. 그것도 익숙해져서 그런 거야. 우리 홍어도 마찬가지고. 할아버지의 말이 제 마음에 묘한 파장을 일으켰어요. 정말 그런 걸까요? 제가 지금 홍어를 거부하는 것도 단순히 익숙하지 않아서인 걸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 냄새를 어떻게 견뎌낼 수 있을까요? 한 번만 맛보세요. 정말로. 민수 씨가 간절한 표정으로 부탁했어요.
냄새만 맡아도 기절할 것 같은데 어떡해? 처음엔 다 그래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저는 주변을 둘러봤어요. 정말 모든 한국 사람들이 행복한 표정으로 홍어를 먹고 있었어요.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요. 정말 먹어도 죽지 않나요? 제가 반쯤 농담으로 물었을 때 할머니가 껄껄 웃으셨어요. 죽기는 이거 먹으면 오히려 더 오래 살아. 좋아요. 한번 먹어보겠어요. 제가 마침내 결심을 내렸을 때 식당 안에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쳤어요. 정말 신기한 광경이었죠. 마치 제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하려는 것처럼요. 할머니가 직접 젓가락으로 홍어 한 조각을 집어주셨어요. 자, 이렇게 먹어야 해. 홍어만 먹으면 안 되고. 할머니는 홍어 위에 무채를 올리고 그 위에 또 다른 뭔가를 올려주셨어요. 이게 뭐예요? 돼지고기야. 홍어는 돼지고기랑 같이 먹어야 제맛이야. 돼지고기라고요? 생선과 고기를 함께 먹는다니. 프랑스 요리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조합이었어요. 바다와 육지의 만남이라니 정말 흥미로웠죠. 그리고 이건 막걸리야. 홍어 먹을 때는 막걸리가 최고지. 할머니가 막걸리 한 잔을 제 앞에 놓으셨어요. 하얀 탁주가 담긴 사발을 보니 더욱 긴장이 됐어요. 프랑스에서는 와인과 음식의 페어링이 중요한데 여기서는 막걸리와 홍어의 조합이라니요. 이제 먹어봐. 모든 사람들이 저를 주시하는 가운데 저는 떨리는 손으로 젓가락을 들었어요. 홍어의 강렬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지만 이제 피할 수 없었어요. 천천히 입에 넣었습니다. 그 순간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처음엔 예상했던 대로 강렬한 암모니아 맛이 입안을 가득 메웠어요. 하지만 그것도 잠깐, 곧이어 완전히 다른 맛들이 차례로 밀려왔거든요. 홍어 자체의 깊고 진한 감칠맛, 무채의 아삭하고 시원한 맛, 돼지고기의 고소한 풍미가 입안에서 하나로 어우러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뒤로는 정말 형언하기 어려운 복합적인 맛이었어요. 어, 어떡해. 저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게 정말 같은 음식인가요? 냄새로만 판단했던 그 끔찍한 음식이 입안에서는 이렇게 조화로운 맛을 내다니요. 어때? 맛있지? 할머니가 기대에 찬 표정으로 물으셨어요. 정말 놀라워요. 이게 어떻게 이런 맛이? 저는 진심으로 감탄했어요. 프랑스에서 십오 년간 요리를 해오면서 경험해본 적 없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맛이었거든요. 마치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맛의 세계가 갑자기 확장되는 기분이었어요. 하나 더 먹어봐. 할머니가 또 한 조각을 올려주셨어요. 이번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맛볼 수 있었어요. 두 번째 한 입에서는 더욱 놀라운 발견이 있었어요.
홍어의 그 독특한 맛이 사실은 여러 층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처음에 강렬함 뒤에 오는 부드러운 단맛, 그리고 마지막에 남는 깔끔한 뒷맛까지. 마치 베토벤의 교향곡을 듣는 것 같았어요. 강렬한 시작, 부드러운 중간부, 그리고 여운이 남는 마무리까지. 이거 정말 대단해요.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올 수 있죠? 제가 감탄하자 옆에 계시던 할아버지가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홍어는 다른 생선하고 달라. 홍어는 연골어류라서 몸에 암모니아 성분이 있거든. 그게 발효되면서 특별한 맛이 나는 거야. 암모니아 성분이요? 그래, 그래서 홍어는 죽으면 바로 먹어야 하는 생선이 아니라 오히려 시간이 지나야 제맛이 나는 거야. 자연의 신비지. 자연의 신비라는 표현이 제 마음에 깊이 와닿았어요. 정말 그랬어요. 이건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자연이 만들어낸 예술 작품 같았거든요. 그때 막걸리를 한 모금 마셨는데 이것도 놀라웠어요. 홍어의 강렬한 맛을 막걸리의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중화시켜주면서 동시에 홍어의 풍미를 더욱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이 조합도 정말 완벽하네요. 막걸리와 홍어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그렇지? 우리 조상들이 다 알고 있었던 거야. 무엇과 무엇을 함께 먹으면 좋은지 말이야. 할아버지의 말을 들으며 저는 한국의 음식 문화에 대해 새롭게 생각하게 됐어요. 이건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는 수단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축적된 지혜의 결정체였던 거죠. 그럼 홍어는 언제부터 이렇게 먹기 시작한 건가요? 저는 호기심이 생겼어요. 그때 식당 한편에 조용히 앉아 계시던 팔십 대쯤 되어 보이는 할머니가 천천히 말씀하기 시작하셨어요. 내가 어릴 때 들은 이야기로는 홍어는 조선시대부터 먹었다고 해. 특히 전라도 지역에서는 겨울철 귀한 단백질 공급원이었대. 그 할머니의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웠어요. 예전에는 겨울에 신선한 생선을 구하기가 어려웠잖아. 냉장고도 없었고 말이야. 그런데 홍어는 발효시켜서 먹을 수 있으니까 겨울 내내 귀한 음식이었던 거지. 특히 단백질이 부족한 시대에는 정말 소중한 음식이었어. 그럼 영양가도 높은 건가요? 물론이지. 홍어는 단백질도 풍부하고 발효 과정에서 몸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생겨. 특히 남자들 기력에 좋다고 해서 예전부터 귀하게 여겨졌어. 그래서 옛날에는 시집온 며느리가 시아버지께 홍어를 대접하는 게 효도였다고 해. 그제야 저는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홍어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오랜 역사와 문화, 그리고 가족의 정이 담긴 음식이라는 것을요. 민수 씨가 추가로 설명해 줬어요. 셰프님, 홍어는 전라도 사람들에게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특히 명절이나 집안 큰일이 있을 때는 반드시 홍어를 준비한다고 해요.
홍어가 없으면 진짜 명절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요. 그런가요? 네, 그리고 홍어를 제대로 발효시키는 기술은 정말 대단해요. 온도, 습도, 시간 모든 것이 완벽해야 하거든요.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아예 먹을 수 없게 되니까요. 그래서 홍어 발효는 집안의 비법으로 전해져 내려온다고 해요. 저는 막걸리를 한 모금 더 마시며 생각에 잠겼어요. 정말 프랑스의 치즈 제작과 비슷한 점이 많았거든요. 섬세한 발효 기술, 오랜 경험과 전통, 그리고 지역의 문화가 모두 담겨 있다는 점에서요. 할머니, 이 홍어는 어디서 잡은 건가요? 저는 궁금해서 물었어요. 우리는 주로 흑산도나 홍도에서 잡힌 홍어를 써. 거기서 잡힌 홍어가 살이 두툼하고 맛이 좋거든. 흑산도요? 그래, 흑산도는 홍어 잡기로 유명한 곳이야. 거기 바다가 홍어가 살기에 딱 좋아. 수심도 적당하고 물도 깨끗하고. 특히 흑산도 홍어는 전국에서 최고로 쳐준다니까. 할머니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점점 홍어에 대해 더 알고 싶어졌어요. 단순히 이상한 냄새나는 음식이 아니라 이렇게 깊은 이야기가 있는 음식이었다니요. 그럼 홍어 발효는 누가 처음 시작한 건가요? 제가 물었을 때 할아버지가 웃으시며 대답하셨어요. 그야 옛날 어부들이 우연히 발견한 거 아닐까? 잡은 홍어를 보관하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이상한 냄새가 나는 거야. 그런데 용기 있는 사람이 먹어보니까 맛이 좋더라는 거지. 그게 몇백 년 동안 전해져 내려와서 지금은 우리 전라도의 자랑이 된 거고. 정말 우연의 발견이었군요. 그런 거야. 하지만 그 우연을 계속 발전시켜온 게 우리 조상들의 지혜지. 처음엔 그냥 우연히 발효된 홍어를 먹었겠지만 점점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발효시킬 수 있는지 연구하고 발전시켜온 거 아니겠어? 저는 정말 감동받았어요. 이런 단순한 우연에서 시작된 것이 이렇게 깊은 문화로 발전했다니요. 그리고 그것을 수백 년 동안 이어온 사람들의 노력과 지혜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때 할머니가 또 다른 홍어 요리를 가져오셨어요. 이것도 먹어봐. 홍어찜이야. 홍어찜이라니요? 저는 호기심을 갖고 맛보았어요. 이번에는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홍어찜은 홍어회와는 완전히 다른 맛이었어요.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에 양념의 감칠맛이 홍어의 독특한 풍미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었거든요. 고춧가루의 매콤함, 마늘의 알싸함, 생강의 얼큰함이 홍어의 깊은 맛과 조화를 이루고 있었어요. 이것도 대단해요. 같은 홍어인데 완전히 다른 맛이네요. 홍어는 요리 방법에 따라 맛이 다 달라. 회로 먹어도 좋고, 찜으로 해도 좋고, 무침으로 해도 좋고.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백 가지 맛이 난다니까. 할머니의 말을 들으며 저는 홍어의 다양한 가능성을 발견하게 됐어요.
이건 정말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무궁무진한 요리의 세계를 열어주는 열쇠 같았거든요. 그럼 프랑스에서도 홍어를 구할 수 있을까요? 제가 물었을 때 민수 씨가 고개를 흔들었어요. 글쎄요, 홍어는 주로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잡히는 생선이라서 프랑스에서는 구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이 맛을 프랑스 사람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은데요. 정말 그랬어요. 이런 놀라운 맛을 저 혼자만 알고 있을 수는 없었거든요. 제 동료 셰프들, 그리고 프랑스의 미식가들에게도 이 감동을 전해주고 싶었어요. 그때 할아버지가 제안하셨어요. 젊은이, 그럼 홍어 만드는 법을 배워가면 어때? 홍어는 못 구해도 비슷한 생선으로 시도해 볼 수 있잖아. 정말요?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지. 우리 전라도 음식이 세계에 알려진다면 얼마나 좋겠어. 할아버지의 제안에 저는 정말 기뻤어요. 이런 귀한 기술을 배울 수 있다니요. 파리로 돌아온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첫 번째로 한 일은 목포 할아버지께 배운 발효 기법을 프랑스 식재료에 적용해보는 것이었어요. 홍어는 구할 수 없었지만 프랑스 연안에서 잡히는 가오리를 이용해 실험을 시작했죠. 앙투안, 정말 미쳤나? 생선을 땅에 묻겠다고? 제 수석 셰프 피에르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피에르, 한번 믿어봐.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야. 저는 확신에 차서 대답했어요. 목포에서 경험한 그 감동을 절대 잊을 수 없었거든요. 레스토랑 뒤편 작은 텃밭에 가오리를 묻고 한 달을 기다렸어요. 매일매일 온도와 습도를 체크하며 목포 할아버지가 가르쳐주신 그대로 정성스럽게 관리했죠. 한 달 후 드디어 가오리를 꺼내는 날이 왔어요. 스태프들이 모두 모인 가운데 조심스럽게 짚을 풀었을 때 익숙한 암모니아 냄새가 주방을 가득 메웠어요. 세상에, 이게 뭔 냄새야. 주방 보조 마르크가 코를 막으며 뒤로 물러섰어요. 잠깐, 다들 진정해. 이제 시작이야. 저는 침착하게 가오리를 썰어서 한국에서 배운 그대로 무채와 수제 소시지를 함께 플레이팅했어요. 그리고 프랑스 전통 사이다를 곁들였죠. 자, 이제 맛보자. 제가 먼저 한 입 먹었을 때 그 놀라운 맛이 다시 입안에 펼쳐졌어요. 홍어만큼 강렬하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비슷한 깊이와 복합성을 가진 맛이었어요. 믿을 수 없어. 피에르가 두 번째 한 입을 먹으며 눈을 크게 떴어요. 이게 정말 우리가 한 달 전에 묻었던 그 가오리야? 다른 스태프들도 하나둘씩 용기를 내어 맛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망설였지만 곧 모두가 감탄하기 시작했죠. 앙투안, 이건 혁명이야. 수석 셰프 클레어가 흥분해서 말했어요. 한국에서 배운 발효 기법이 정말 대단하네.
이런 깊은 맛을 만들어낼 수 있다니. 그날부터 저는 본격적으로 메뉴 개발에 착수했어요. Fermentation de l'ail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요리를 완성했죠. 발효 가오리에 프랑스식 야채 절임과 수제 샤르퀴트리를 곁들인 요리였어요. 메뉴 소개에는 이렇게 적었어요. 한국 전라도의 전통 발효 기법과 프랑스 요리의 만남. 자연의 시간이 만들어낸 깊이 있는 맛의 여행. 첫 선을 보인 날 손님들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어요. 셰프, 이게 정말 발효시킨 가오리인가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합적인 맛이에요. 미슐랭 가이드 검사원으로 유명한 마담 뒤부아가 감탄했어요. 제가 삼십 년간 프랑스 요리를 먹어왔지만 이런 독창적인 맛은 처음이에요. 파리의 유명 음식 평론가 장클로드 리베롤도 극찬했어요. 앙투안 셰프가 동양의 발효 철학을 서양 요리에 완벽하게 접목시켰다. 이는 단순한 퓨전이 아니라 진정한 문화적 대화다. 삼 개월 후 르 자르댕 세크레는 미슐랭 쓰리스타를 받게 되었어요. 그 중심에는 바로 한국에서 배운 발효 가오리가 있었죠. 하지만 더 중요한 변화는 제 안에서 일어났어요. 예전에 저는 완벽함과 정교함만을 추구했어요. 모든 것이 통제되고 계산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목포에서 배운 것은 자연에 맡기는 용기, 시간을 기다리는 인내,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문화를 존중하는 마음이었어요. 이제 저는 새로운 재료나 기법을 만날 때마다 먼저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접근해요. 그 결과 제 요리는 더욱 풍부하고 다양해졌죠. 특히 발효에 대한 제 철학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발효를 단순한 보존 방법 정도로 생각했는데 이제는 시간과 자연이 만들어내는 예술이라고 여겨요. 레스토랑에는 이제 작은 발효실을 만들어서 다양한 실험을 하고 있어요. 한국의 장류부터 시작해서 일본의 미소, 중국의 두식까지 아시아의 발효 문화를 프랑스 요리에 접목시키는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고 있죠. 가장 기쁜 것은 많은 프랑스 요리사들이 제 변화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젊은 셰프들이 아시아의 발효 기법을 배우려고 찾아와요. 앙투안, 당신이 보여준 길이 정말 혁신적이에요. 우리도 다른 문화의 지혜를 배우고 싶어요. 파리 요리학교의 교수 미셀 브랑이 말했어요. 지난달에는 목포 할아버지를 파리로 초청했어요. 제 레스토랑에서 한국 음식 문화의 밤을 열었는데 이백 명의 손님이 모두 기립박수를 쳤어요. 프랑스 사람들이 우리 홍어를 이렇게 좋아해주니 정말 기쁘구나. 할아버지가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날 저는 깨달았어요. 요리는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를 이어주는 다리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셰프란 자신의 기술을 뽐내는 사람이 아니라 그 다리를 놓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날 목포의 작은 식당에서 만난 홍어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위대한 스승이었죠. 한국의 홍어를 통해 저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요리는 기술이나 재료의 화려함에 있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 축적된 지혜와 자연에 대한 겸손함에 있다는 것을요. 한국 사람들이 수백 년 동안 이어온 발효 문화는 정말 경이로웠어요. 과학이 발달하기 훨씬 전부터 자연의 힘을 이용해 이토록 깊은 맛을 만들어낸 조상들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겠어요. 특히 전라도 사람들의 음식에 대한 철학은 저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 음식을 단순히 먹거리가 아닌 정성과 사랑을 담는 그릇으로 여기는 마음, 그리고 그것을 대대로 전해내려가는 아름다운 전통이요. 프랑스에서 요리하는 지금도 저는 매일 한국에서 배운 교훈을 되새겨요. 편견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 자연의 시간을 존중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문화의 지혜를 겸손하게 배우는 것의 소중함을요. 한국의 음식 문화는 정말 세계의 보물이에요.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깊이 있는 한국의 전통을 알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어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따뜻한 이야기와 진솔한 경험들을 전해드리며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시간들을 만들어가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 때까지 모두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